안녕하세요. 임영웅 1분 뉴스 웅덕이입니다. 임영웅 씨의 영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이 개봉한다는 소식은 다들 알고 계시죠? CGV에서는 지난 1일 콘서트 분위기를 담은 보도 스틸컷을 공개했다고 해요. 그와 더불어 공연 실황 최초로 아이맥스와 스크린X, 특별관 동시 개봉도 함께 한다는 소식도 있네요. I'm Hero The Stadium은 지난 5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콘서트 실황과 콘서트를 열기 위해 모두가 노력한 비하인드와 인터뷰 등 풍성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요. 2023년 3월에 개봉한 I'm Hero The Final을 이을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어요. 스크린X는 좌우 정면이 다 스크린이라서 다양한 각도에서 영화를 보고 정말 콘서트장에 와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해요. 아이맥스는 선명하고 넓은 화면과 풍부한 사운드가 특징이라 두 관에서 모두 영화를 보아야지 영화를 제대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임영웅 씨의 I'm Hero The Stadium은 8월 28일 전국 CGV에서 개봉한다고 해요. 모두 보러 가실 거죠? 영화관에서 만나요. 임영웅 1분 뉴스 웅덕이었습니다.